2022년 11월 첫째 주 위클리이슈입니다. 수의사 처방제가 확대되며 11월 13일부터 동물약국에서 반려견 4종 백신, 반려묘 3종 백신을 처방전 없이 판매할 수 없게 됐습니다. 동물의료 육성 발전 종합계획을 5년마다 수립하도록 하는 수의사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수의사회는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해 반려동물 수출 수입이 모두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상승세가 지속되면서 올해도 최대 실적이 확실시됩니다. 내년도 동물보호복지 예산이 올해보다 8.2% 증액된 119억 2,800만 원으로 편성됐습니다. 단 길고양이 TNR 예산은 동결됐습니다. 경기도가 축산산림국을 축산동물복지국으로 변경하고 반려동물과를 신설했습니다. 광역지자체의 반려동물 관련 과단위 조직이 2개가 된 것은 경기도가 처음입니다.